스피노자가 신은 자연이다 라고 해서 추방당한 진짜 이유? 24살 청년 스피노자가 암스테르담 유대교 회당에서 이상한 말을 했어요. 하나님이 따로 계신 게 아니라 자연 자체가 하나님이에요. 랍비들이 깜짝 놀랐죠. 뭐? 나무도 돌도 하나님이라고? 스피노자는 계속했어요. 우주 전체가 하나의 실체예요. 그 실체를 신이라고 부를 수도 자연이라고 부를 수도 있죠. 더 충격적인 건 다음 말이었어요. 기적은 없어요. 모든 건 법칙대로. 모세가 홍해를 가른 것도 자연 법칙에 의한 현상일 뿐. 유대교 공동체가 완전 발칵 뒤집혔죠. 이 자식이 신을 모독하고 있어. 결국 23세에 공식 추방령이 떨어졌어요. 가족도 친구도 다 등을 돌렸죠. 하지만 스피노자는 굴복하지 않았어요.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. 렌즈 깎는 일로 생계를 유지하면서 에티카라는 걸작을 썼어요. 감정도 기하학처럼 증명할 수 있다. 인간의 마음을 수학으로 분석했죠. 아인슈타인도 스피노자의 신을 믿는다고 할 정도로 영향을 끼쳤어요. 이 혁명적 사상의 현대적 의미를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립니다.